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가오라 보세요. 꽃이 너무 많이 피었습니다. 색깔도 이쁘고 간간히 이렇게 하얀색도 하나씩 피워줍니다. 아유, 예쁘게 작년에 진짜 많이 피웠는데 올해도 또 이렇게 많이 피워줍니다. 벌들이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아침 일찍 이런 시간에 부지런한 벌들이 참 부지런도 하죠. <laughs> 아, 너무 예쁩니다. 요즘엔 무늬종도 나오고 또 왜성종으로 작게 키가 작게 해서 나오니까 더 예쁘겠더라고요. 그래서 꽃이 이렇게 가성비 좋고 서리 올 때까지 꽃을 피워주는 아이입니다. 정말 예쁘죠? <laughs> 아, 꽃도 얼마나 예쁘게 피워주는지 이렇게 많이도 피었습니다. 여기 너무 예쁩니다. 꽃 봄의 꼬리가 어쩜 이렇게 예쁘게 피었는지. 야, 꽃도 오래오래 피워줍니다. 그죠? 꽃을 오랫동안 오랫동안 이렇게 피워줍니다. 아우, 너무 예쁩니다. 많이도 피었습니다. 이렇게 번식이 너무 잘 됐네요. 가성비 좋은 꽃입니다. 아, 너무 예쁩니다. 흰색도 나오던데 흰색도 참 예쁘겠어요. 이렇게 아름답게 이렇게 피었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끝없이 꽃을 피워주는 아이죠. 이렇게 꽃이 오래 가고 있습니다. 계속 꽃을 이렇게 피워주고 있습니다. 목수국, 이 아이도 진짜 꽃을 오랫동안 피워주는 목수국 이렇습니다. 여러분, 요거는 토종 꽃무릇입니다. 토종 꽃무릇이 요렇게 피었습니다. 여기서부터 요렇게 키가 올라가면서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토종 꽃무릇. 이거는 어디서 딸려왔나 봐요. 이렇게 딸려와서 꽃을 이렇게 피워줍니다. 아이고, 이것도 상당히 예쁩니다. 이것 좀 보세요. 예쁘죠? 이것도 이렇게 핍니다. 이렇게 들판에 나가면 깔렸습니다. 온 들판에 이게 굉장히 많아요. 밑에도 구근으로 돼 있어요. 이것도 밑에 구근으로 돼 있으면서 노지 월동하고 요렇게 꽃을 입혀줍니다.
우리 토종, 야생 토종 꽃무릇. 이거 예전에 밑에 뿌리 삶아서 먹기도 했어요. 약된다 하더라고요. 독성은 조금 있어요. 먹으면 쎄한 맛이 납니다. <laughs> 아이고 예쁩니다. 이렇게 보면 야생꽃이 참 예뻐요. 야생꽃이 저는 이렇게 참 예쁘더라고요. 우리나라 토종 야생꽃입니다. 예쁘죠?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배풍등도 어쩌면 이렇게 꽃을 오랫동안 피워주고 이렇게 예쁜지 구독자님들 가지꽃 닮았다고 하셔요. 진짜 가지꽃하고 비슷합니다. 너무너무 예쁘지? 아유 진짜 예쁩니다. 꽃도 꽃도 얼마나 많이 피워주는지. 꽃대를 무진장하게 많이 올리고 있는데 이게 노지 월동한 아이입니다. 이렇게 얼마나 예쁜지. 노지 월동까지 하고 땅에 있는 건 오히려 안 되고 야분해서 이 항아리 화분에서 노지 월동했지 않아요. 이거 이렇게 항아리 화분에서 이것도 올해도 노지 월동 시켜 볼게요. 작년에 했으니까 당연히 되죠. 이게 이제 월동하면 이 지상부는 하나도 없어집니다. 없어지고 밑에 이제 뿌리만 남아 있어요. 이거 밑에. 그래서 밑에서 다 다시 올라온 아이입니다. 이게 이렇게 지상부는 다 없어집니다. 아우 예쁩니다. 색상이 이렇게 보라색으로 아름답죠. 꽃대도 많이도 가지고 있고 이렇게 <laughs> 저 노란 꽃술을 가지고 이렇게 참 예쁘죠. 이런 꽃 정말 예쁜 꽃입니다. 요즘 가격도 너무 좋고 3,000원씩 그렇게밖에 안 합니다. 참 가격 좋습니다. 꽃도 오랫동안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삽목도 잘 돼요. 삽목도 너무 잘 됩니다. 이런 게 루드베키아가 명품 겹인데 이렇게 해서 꽃이 피고 있습니다. 여기 몇 개 나는 거를 봄에 홀꽃이라고 다 뽑아버리거든요. 그래서 하나 요 놔뒀더니 저 이렇게 똑같은 홀꽃으로 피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제법 이렇게 꽃을 청청대 꽃이 이렇게 제법 피고 있습니다. 제법 이 정도 이렇게 피었습니다. 여기도 요렇게 이렇게 척척 올라가면서 피우고 있습니다. 청청대 꽃, 하늘바라기 너무 예쁩니다. 꽃대가 끝없이 이렇게 올라오는데 이것 좀 보세요. 꽃대가 엄청 많이 올라옵니다. 꽃도 오래가고 꽃이 진짜 오래가네요. 꽃이 진짜 오래갑니다. 아, 예쁘죠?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노지 활동 잘 되고 무난하게 정말로 올해 제가 키워보니까 올해 얼마나 더웠습니까? 더운 데서도 이게 잎 하나 안 마르고 너무 잘 됩니다. 아니, 진짜 잘 된 아이입니다. 이런 꽃을 키우세요. 요즘은 가격도 많이 싸더라고요. 가격이 많이 쌉니다. 요즘에는. 이렇게 <laughs> 노지 활동 잘 되고 여름에도 너무 잘 되고 이런 아이입니다. 노지 활동 잘 되고 여름에 이 땡볕에 또 장마는 이게 너무 잘 돼요. 장마에 그냥 흙 다 들고 심어도 그 정도로 뿌리가 잘 내립니다. 뿌리가 굉장히 잘 내립니다. 그리고 막 비가 쫙쫙 오고 나서 햇볕 끝이나 쨍쨍 나도 이거는 하나도 잎이 손상이 안 되고 굉장히 잘 된 아이입니다. 이렇게 이거 추천합니다. 여기 좀 보세요. 너무 꽃이 많이 피었습니다. 이것 좀 보세요. 얼마나 많이 피었는지 이렇게 많이 피었습니다. 삼색인동초 향기 너무 좋아갖고 와 세상에 너무너무 많이 피었죠. 얼마나 많이 피었습니까? 여기 보세요. 이렇게 많이 피어서 꽃을 이렇게 많이 피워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꽃을 피워서 향기를 품어줍니다. 너무 예쁘지? 꽃을 이렇게 왕창 피웠습니다.
군데군데 안 핀 데가 없어요. 전부 이렇게 꽃을 피웠는데 굉장히 예쁘죠. 꽃도 예쁘고 향기도 좋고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진짜 아름답습니다. 삼색 인동초 이렇게 삼색으로 피워주니 얼마나 예쁜지. 서리 올 때까지 피워줍니다. 삼색 인동초 이렇게 서리 올 때까지 화려하게 피워줍니다. 거름을 듬뿍 주습니다. 제가 요 밑에 거름을 많이 줍니다. 요 밑에 복도 해주고 거름 주고 이래 합니다. 또 투톤으로 피는 토종 인동초 이런 거 키우세요. 너무 예쁩니다. 이거 좀 보세요. 많이도 피었죠. 봄에보다 더 많이 피었네요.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개화기간 길고 정말로 서리 올 때까지 화사하게 풍성하게 꽃을 피워주고 또 가성비 좋은 또 이런 아이들을 오늘 또 담아봅니다. 저희 채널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